안녕하십니까, NANAYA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아네모네 패스가 끝나고 이제 이벤트에서 나오고 있는 쿄우카, 예, 스프링 뽑으려고 지금 영상 넘기고 있습니다. 이번에 쿄우카가 아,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봄이라고 해서 되게 화사한 옷을 입고 왔는데, 호호, 뭐 특이한 능력은 뭐 없어 보이는데, 뭐 극대 데미지 두 개 들어가는 건가? 특대 하나 들어가고, 호호호호, 극대 데미지 하나 들어, 들어가고 크리 터지면은 추가로 특대 데미지 하나 더 들어가고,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성능, 성능상으로는 이제 풍속에 지금 딜러가 몇 없어가지고 음, 괜찮게 뽑힌 것 같은데, 어, 아네모네랑 얘랑 잘 쓰이는 tactic이 나오면은, 예, 뭐 잘 쓰겠죠 뭐. 예. 자, 지금 이제 쿄우카 한정이어가지고 지금 뽑아둬야지. 예. 안 그러면 한동안 또 쿄우카 못 봐요. 예. 일단 단차를, 음, 일단 단차로 일단 기분 좋게, 예, 하나를 뽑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쿄우카를 만나러 가고 있는데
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벌써 나온지는 않겠지. 여섯 번째. 벌써 나오지는 않겠죠, 설마. 벌써 나오지는. 예. 네. 벌써, 설마 벌써 나오나? 어. 순간 좋았다. <laughs> 진짜 순간 좋았다. 혹시나? 예. 요즘에 다른 게임은 솔직히 모르, 모르겠는데 프리코네는 가차원이 좀 괜찮게 나오고 있었거든요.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그래가지고 조금 기대는 했어요. 조금. 예. 조금 기대는 했는데, 음, 뭐 어쩔 수 없지 뭐. 삼십 갑니다. 삼십 연차.
素敵な仲間が増えますよ。
오늘은 카린이 얼마나 달리기를 할까? 둘, 둘, 넷. 그래도 금은 좀 많이 나오네. 신석이 지금 몇 개냐?
그러니까 신석 육천 개네. 최근에 신석을 쓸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素敵な 仲間が増 えますよ。
어, 신석 쓸 일이 그렇게 많진 않아서 신석도 이제 쌓여가는데, 아, 벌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이제 그래도 요즘에 계속 비틱해가지고 이번에도 그렇게 나와주면 좋겠는데. 이제 우와! <laughs> 이게 나오네.
咲かせますよ。綺麗なお花も、そして笑顔も。
<laughs> 사십일. 와, 요즘 프리코네 운 진짜 이게 결제 태도의 힘인가? 내가 계속 요즘에 어? 결제를 해주니까 어?
思い出が詰まってるって。いろいろあったけど、 振り返るのもいいんじゃない？
키무라도 어? 사이게임, 키무라와 사이게임즈가 어? 이 새끼는 뭐 조금 나, 어, 금방 나오든 어? 늦게 나오든 과금을 하는 새끼니까 어? 그냥 빨리 나와서 기분이라도 좋게 해주자 그런 거 아닐까? 그렇게 생각도 조금 했네, 조금은 해요. 예, 조금은. 와, 이렇게 금방 나왔다. 고맙다 진짜. 쿄우카 고맙다. 고맙다 진짜. 키무라 고맙다. 아, 자, 해방연출 이번에 어떻게 나왔으려나. 우리 쿄우카 사이치바이 스카세마스. 오, 오.
咲かせますよ。綺麗なお花も、そして笑顔も。
동작 자체는 몇 개 없는데, 어, 귀엽네. 역시, 역시 우리 최연소, 프리코네 최연소 여덟 살의 힘입니다 이게. 아, 쿄우카 귀엽네. 응, 스탠딩도 귀엽고. 자, 이제 저는 쿄우카 이제 잘 뽑았고, 이제 다음 가차는 중순에, 중순에 이제 스즈메 또 스프링이 되겠는데, 그땐 통상일 거니까 뭐 그렇게 뭐 뽑아, 아니, 뽑겠지. 예, 뽑겠지만은 뭐 그렇게 막 반드시 뽑아야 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뽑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뭐 저는 계속 어떻게 되든 간에 계속 뽑고 있으니까. 어, 지금 캐릭터도 이백육십일 개인가? 그러니까 그런데 음, 곧 프리코네도 얼마 안 있으면 삼백 개 찍는 날도 곧 오겠네요. 이제 빨리 그것도 그냥 몇 년이 걸리든 간에 계속 보고 싶습니다. 프리코네도. 자, 그럼 저는 쿄우카, 예, 비틱 했고 다음 가챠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NANAYA였습니다. 바이바이.